글로서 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직까지 내한테 사람이 많이 안 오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 글로서 내가 뭔가 남기려고 뭐를 하려고 그런다. 이 사람 직접적으로 내한테 인연이 찾아와서 내한테 묻지를 않기 때문에 내가 가진 이 환경의 이 실력을 글로서 해갖고 세상에 내놓는 겁니다. 글로 세상에 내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람이 찾아와요. 이 글을 보고 연락이 온다라는 거죠. 글을 안 내놓으면 내한테 연락 안 올 끼인데, 글을 적어갖고 내놓다 보니까 내가 작품을 잘 썼다면 분명히 사람이 옵니다. 사람이 오면 그걸 답할 수 있는 환경은 네가 갖춰놨는지 이거 시험당해요. 어, 이걸 잘 오는 사람들한테 이 어느 정도 이걸 알고 왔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처럼 이런 글은 통하지를 않아요. 왜 아까 전에 내가 실전한 것을 너가 글을 써서 이거를 사회에다가 논문으로 발표하라고 하느냐 하면 이, 이걸 읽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올 거니까. 앞으로는 그 책을 읽고 그 사람을 찾아가게 돼가 있습니다. 국제적인 현상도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어, 찾아가면 그 사람한테 내가 이게서 본 거는 내가 봤는데 여기에서 뭔가 더 필요한 걸 묻게 돼 있어요. 물으면 너무 거를 뺏긴다, 뺏긴 것이라면 이게서 엉뚱한 답이 나갑니다. 내 환경을 적은 거라면 더 깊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죠. 요렇게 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이 여기에 와닿는 거죠. 아, 이게 이제 많은 사람이 몰려오고 나는 강의를 하는 사람이 되고, 강의를 하면서 최고의 일을 하는 사람은 강의를 하는 사람이에요. 말로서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사람이 최고의 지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뭐 영혼도 그렇고 이 사, 이게 사람도 그렇고 말로서 제도를 한다. 말로서 그 사람 정신을 일깨운다. 이것은 에너지를 사람의 입에서 에너지가 나가는 게 이 지상에서 최고 큰 에너지입니다. 질량이. 이거로 갖고 세상을 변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사회를 변화를 시키고 우주를 변화시키는 게 인간한테 나오는 이 말이 대자연을 움직인다 이 말입니다. 차원계도 움직이고 신계도 움직이고 인간한테서 이 나오는 말이 움직이는 것이지 엄청난 질량의 에너지가 앞으로 쏟아지 나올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법문을 하면서 쏟아지는 나오는 이 에너지가 세상을 변하게 합니다. 신들도 전부 다 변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깨친 사람, 아주 지혜를 열은 사람의 한마디는 세상을 변하, 변하게 만들어내는 거거든. 요게 힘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글을 이래 쓰는 사람은 지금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글을 잘 써갖고 세상에 자꾸 내놓으면 이 내 팬들이 생겨. 팬들은 내한테 한마디 내 말을 듣고 싶어 한다. 그럴 때 내가 바르게 꾸며서 너무 글을 주스가 쓴 게 아니라면 내한테 오는 걸 소화할 수 있, 있다라는 거죠. 저절로 된다. 하지만 너무 작품을 보고는 내가 내 것처럼 썼다. 들어오는 길로 나는 들킵니다. 아, 지금 이런 사회가 정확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교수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 글을 이렇게 썼는데 그쪽에 물으러 갔다가 실망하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왜? 자기 끼 아니거든. 자기 실천에 자기 끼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거 이런 걸 갖고 나는 좋은 거를 썼는데 와가지고 접해보니까 너무 약한 거죠. 이래서 사람들이 떠나고 떠나고 한 것이 내 인연들이 다 끊어지는. 그래서 교수들이 나이가 들면 전부 다 인연들이 다 물러갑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환경이 깊어져 가지고 더 사람이 모이가 내 주위를 쌓아야 될 건데 전부 다 떠나게 돼 있습니다. 왜? 남의 걸 갖고 움직였다. 요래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이것이 어, 인민재판이 됩니다. 요것도 인민재판이에요. 하나의. 그래서 남의 걸 가지고 흉내낸 걸 가지고 네 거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인민재판 받게끔 돼가 있다. 아, 그래서 불경이든 성경이든 이것은 너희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로 만진 사람들이 이때까지 인기는 얻었을지 몰라도 지금부터는 다르다. 너의 주위를 다 떠나게 돼 있다. 왜? 너 것이 없기 때문에. 아, 이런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아무리 너무 꺼갖고 떠들어도 이거는 지금 인터넷에 다 올라와 갖고 있는 소리입니다. 그거는 전부 다 논리의 지식이기 때문에 이 지식은 공유하는 시대가 열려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당신한테 머물지는 않는다. 아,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글을 쓸 줄 아는 분들은 글부터 열심히 쓰십시오. 글을 쓰다가 보면 이제 사람들이 오기 시작을 하고 내가 이걸 바르게 거짓 없이 썼다면 사람들이 오는데 대하는 걸 바르게 대해서 이 사람들이 내 옆을 쌉니다.
이렇게 해서 나는 필요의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사회에 필요한 존재가 됐을 때 이 사람을 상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내가 주위에 거니는 사람이 많으면 하늘에서 너한테 힘을 준다. 이런 거예요. 내가 거니는 사람이 있고 혼자다. 혼자면 혼자 쓸 수 있는 에너지밖에 안 줘요. 거느리는 사람이 많으면 이 사람들을 거느리고 이 사람들을 위해서 살게끔 하늘에서 힘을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자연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홍익 인간들은 자연의 힘을 써야지 빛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내 인연들을 위해서 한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했을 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게 되고 그 힘을 하늘에서 받게 되고 어, 이것이 힘이 아주 충만하니까 이것이 세 사람이 오고 열 사람이 오고 열 사람이 오면 열 사람을 거닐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아끼고 사랑하고 이런 노력을 하니까 그 힘을 하늘에서 준다. 이래서 그 사람들을 윤택하게 하고 또 그 사람, 그, 그 힘이 열 배로 들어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이 또 백 명이 오고 이 백 명을 아끼고 사랑하니까 또 그게 힘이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천 명이 되고 이런 식으로의 우리 홍익 인간들한테는 법의 힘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이 법이 우리한테 와 닿는다면 이 법을 열심히 수호하고 아끼고 갖추면 내한테는 사람이 올 것이고 그 사람에게 이런 환경으로 내가 갖춘 걸 갖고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그 아까 뭐라 그랬어요? 그 어, 심리상담사처럼 아, 이렇게 내 앞에 오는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할 때, 아, 그럴 때 그 힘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공부할 때는 힘이 안 나와요. 내공이 갖춰지는 거지. 내 앞에 사람이 왔을 때 네가 이 힘을 썼을 때 이때 힘이 보이는 겁니다. 상대로 하여금 보이는 거죠. 어, 요, 요렇게 나오는 것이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은 요, 잘 생각해야 돼요. 짧게 공부를 해도 내가 잘 쓴다. 이러는 거는 약한 데 쓰고 있는 겁니다. 약한 데. 아, 근데 약한 데 쓰면서 여기서 오는 환경들을 또 내가 공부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 공부고, 요런 힘이고, 내가 아주 오랫동안 열심히 공부한다. 이거는 나중에 기운이 큰 사람들이 오면 상대하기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오랫동안 공부한 사람한테 약한 사람이 와서 도움을 받지를 않아요.
질량이 큰 사람이 와서 도움을 받게 되지. 그래서 위에 질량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내가 길게 공부를 하는 것이고, 어, 아주 짧은 공부를 해서 사회 나가는 거는 질량 낮은 데서부터 내가 행하면서 성장하고자 하는 요런 공부를 하는 거고, 조금 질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글을 내가 잘 쓰는 분은 글 쓰는 것부터 먼저 해가지고 사회에 접근을 하는 방법이니까 어, 여기 굉장히 어, 좋은 점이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